안녕하세요. 저 뚜아뚜아입니다. 제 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뭐지? 제 방이 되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일단 제가 2015년부터 여자친구를 좋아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쭉 좋아했어요. 2015년 데뷔 이후로서 지금까지 쭉 여자친구 은하가 제일 너무 귀여워요. 그래서 제 방에 포스터가 하나, 둘, 세 개 붙여져 있고요. 그리고 제 방은 침대가 있습니다. 잘 안 보이시죠? 죄송합니다. 그리고 애착 인형 항상 들고 다녀요. 애착 인형. 그리고 거울. <laughs> 그리고 이거 오빠가 줬어요. 그리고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컴퓨터고요. 아니! 그리고 피아노가 있어요. 일단 그리고 블라인드가 쳐져 있죠? 그리고 <laughs> 좀 지저분하자 민망하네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구성이. <laughs> 여기 제 서랍 넣은 건데 좀 지저분하죠? 죄송합니다. 그리고 별거 없어요. 이게 끝이에요. 감사합니다. 뚜아뚜아였습니다. 구독 많이 좋아 부탁드려요.